지난 5월 성년의 날을 맞이해서 따뜻한 일화가 있었는데요. 과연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중고 컴퓨터 브랜드 리뉴얼PC 최병진 대표님과 직원들 일동은 성년의 날을 맞이하여 아동복지시설 신애원을 방문하였습니다. 대표님께서는 성년이 되어 아동복지시설을 졸업하는 청년들의 성년을 축하하며 중고 노트북을 선물하셨는데요. 최병진 대표님께서는 2022년 성년이 된 청년들에게 성년이 된 것을 축하하며 청년들이 앞으로 사회로 나아가 사회에 잘 적응하고 좋은 사람들과 좋은 사회를 만나길 바라며 청년들의 꿈을 응원하고 청년들 중 IT나 컴퓨터 쪽에 관심이 있다면 리뉴얼 PC에서 직업 체험을 하며 인턴 교육을 통해 미리 사회 경험과 관련 지식을 쌓는 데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라고 소감을 밝히셨습니다. 또한 최 대표님은 앞으로도 리뉴얼 PC는 IT 취약계층을 위해 더 많은 사랑 나눔을 할 수 있도록 만전을 기할 예정이다. 라고 나눔에 대한 의지를 보여주셨습니다. 이 말을 옆에서 듣고 있다 보니 마음이 뭉클해지더라고요. 현재 코로나19로 인해 신애원 내부 방문이 어렵지만 추후 코로나19가 안정이 되면 방문 봉사활동도 가능하다고 해서 다음을 기약했습니다. 사회로 나와 좋은 세상으로 밝혀주는 청년 새싹이 되길 바라면서 이제 성년이 된 청년들의 성년의 날을 축하합니다.
리뉴얼 PC.